사랑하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사랑자의 사랑이요. 여러분 이게 뭔지 아세요? 바로 요즘 유행인 산리오빵입니다. 우와, 여러분 진짜 많죠? 여러분 저번 편 보고 오셨나요? 제가 저번 편에서 아빠와 제가 이 산리오빵을 구하려고 이틀 동안 열심히 구했습니다. 으, 그쵸 아빠 맞죠?
맞아요. 이틀 동안 열심히 구해서 자, 이거 다 구해왔습니다.
네. 짜잔! 요만큼이나 다 구했습니다.
<laughs>
마이 멜로디부터 열어보고 띠부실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열어볼게요.
네, 요즘 뭐 포켓몬빵 이후로 새롭게 나왔습니다.
우와, 맞아요.
산리오빵.
산리오빵이 새롭게 나왔고요.
자, 짜잔.
오! 이렇게 띠부실이 있고요.
오! 자, 띠부실 잠시 후에 열어보고요.
이렇게 이렇게 빵 이렇게 짜잔!
와, 오, 진짜 맛있겠다.
헉, 맛있겠죠? 한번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겠다. 네. 자, 딸기 요거 샌드.
음?
맛있어?
맛있어. 띠부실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띠부실이죠. 새롭게 나온 산리오 띠부실입니다. 산리오 띠부실.
과연 무엇일지.
자, 과연 뭐가 나올까요?
오!
짜자자잔. 오!
라라가 나왔어요!
와우!
라라! 두 번째도 마이멜로디 빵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빵을 안 먹고 띠부실만 열어볼게요.
좋아요. 저희가 빵을 다 먹을 겁니다.
과연 두 번째 띠부실 뭐가 나올까요?
누굴까요? 포차코인 것 같은데? 이제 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우와!
짜잔!
포차코다! 다음 빵이 포차코 빵이거든요.
<laughs> 네.
한번 볼게요.
자, 이건 편의점에 있었습니다.
맞아요. 오! 오!
짜잔!
빵이 이렇게 구름처럼 생겼어요.
맛있을 것 같아. 이건 옥수수 콘 같은데?
음. 오!
와우!
크림이 장난 아니게 들어있어요.
안에 옥수수 콘이 있잖아요, 콘이.
오, 이렇게 보여요?
옥수수 있어, 옥수수.
이렇게 옥수수가 있어요.
옥수수 들어있습니다, 옥수수.
한 입 베어물어보면
음.
음! 그 옥수수 향기가 찰락 올라오면서 그 옥수수까지 툭툭툭툭 튑니다. 자, 그 다음 또 띠부실을 열어봐야죠.
자, 이번엔 과연 어떤 띠부실이 나올까요?
아직까진 좋아요.
짜잔!
중복 하나 없이.
중복 없이 짜잔!
오!
와우!
헬로키티!
자, 헬로키티 나왔습니다. 헬로키티. 자, 포차코빵 오늘 두 개씩 열어봅니다.
자, 이것도 한번 열어봅시다.
자, 구하기 어려웠습니다. 구하기 어려웠어요.
어, 이거 실루엣이 보이는데?
아, 실내 보여요? 자, 네 번째 띠부실 과연 뭘까요? 하나, 둘, 셋, 짠!
밀크!
와우!
밀크! 시나모롤 친구 애기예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구로미의, 구로미의 블랙 팬케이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쿠로미의 블랙 팬케이크입니다.
저 이게 제일 기대돼요. 사람들이 이 빵이 제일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팬케이크요?
네. 어, 띠부실이 없는데요?
오, 맛있을 것 같아. 띠부실 그 뒤에 있지 않을까요?
뒤에 있습니다.
그래요.
<laughs>
팬케이크? 잠깐만요.
오!
오! 오, 지금 크림 색깔이 보라색이에요.
우와, 맛있겠다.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 완전 크롬크롬이하다.
쿠로미, 쿠로미.
먹어볼게요.
보라색이에요.
음!
음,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거 초코케이크에 블루베리 잼 발라먹는다.
아, 블루베리 잼. 자, 띠부실.
자, 다음 띠부실은 무엇일지.
자, 다섯 번째 띠부실 과연 뭐가 나올까요?
과연, 어? 어, 뭐지?
짜자자잔. 하나, 둘, 셋.
오!
와우!
이름이 어려운데 마이스 위피아노?
아, 여섯 번째는요, 바로 열어볼게요, 바로.
바로 열어볼게요.
자, 쿠로미.
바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중복만 아니면 돼.
짜자자잔. 중복만 아니면 돼.
짜잔.
아!
아, 중복이에요?
어, 중복!
아, 중복. 자, 중복이 나왔습니다.
너무 마음이 아프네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번외편으로 짜잔!
아, 짜잔.
키티의 컵케이크! 이렇게 열어가지고 이렇게 키티가 있어요.
자, 뚜껑 열고 조심해서. 오, 너무 이뻐, 너무 이뻐, 너무 이뻐.
뭐 상큼한 딸기 케이크 냄새.
딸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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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짜잔.
오!
띠부실 어디 있습니까?
여기 띠부실 있어요, 여러분. 일단 먼저 먹어볼게요.
컵케이크 맛있어요.
맛있어. 컵케이크 맛있어요.
네.
맛있어.
역시 뭐 컵케이크 맛있으니까. 네.
음, 이 빵 자체가 딸기 맛이야.
부드러워요.
오케이, 나이스. 자, 그 다음에 띠부실 보겠습니다.
띠부실. 자, 여섯 번째 띠부실인가요?
중복만 아니면 돼.
짜잔.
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오!
뭡니까?
구데타마!
오, 구테타마 나왔습니다.
구데타마 나왔어요. 여기 구데타마 있어요.
와.
구데타마.
자, 이거 근데 이것도 번외편입니다.
네. 어, 그럼 바로 번외편을 뜯어볼까요?
네. 아, 바로 뜯어볼까요?
있어요.
구데타마는요, 노른자입니다. 노른자. 계란의 노른자.
노른자.
자, 위에 띠부실이 이렇게 있고요.
오. 오케이. 어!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어!
구데타마.
귀여워! 아, 너무 귀엽다.
구데타마!
근데 이거를 이제 이렇게 빼면, 오!
노른자예요. 네. 살짝 열어야 돼요. 와, 맛있겠다, 그지? 어, 맛있을 것 같아. 이거 생크림에, 어, 케이크 맛있을 것 같아.
이게 생크림이 짱 많아.
자,
음!
맛있어. 맛있어. 오, 노른자 이거 뭘까요? 이거 잼인가? 노른자 살짝?
음! 망고 냄새! 망고잼!
망고잼. 자, 띠부실 열어야죠. 띠부실.
지금 여기 제 최애가 보이는데요.
네.
한번 뜯어볼까요?
자, 볼까요? 하나, 둘, 셋. 짜자자잔. 과연 뭘까요?
아!
짜잔.
구로미!
자, 이제 남은 거는요, 여기 시나모롤 네 개가 남았습니다.
일단 시나모롤에, 요거는 시나모롤의 파인 코코 스윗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자, 파인 코코 스윗.
왠지 파인애플 맛이 날 것 같아요.
열어볼게요. 짜잔.
오!
오, 쿠키 같아, 그냥.
들리세요? 이거 돌덩이 완전.
<laughs>
반 한번 갈라볼게요. 안에 뭐가 있으려나?
네. 쿠키, 쿠키.
오!
안에 뭐 있어요?
없어요. 아무것도 없고. 파인애플 껌 냄새 나요. 먹어볼게요.
맛은?
파인애플이랑 코코넛 맛 나요. 뿌지, 뿌지.
짜잔.
과연?
과연 뭐가 나올까요? 하나, 둘, 셋.
호잇! 어!
짜잔! 오!
아! 캐로캐로캐로피 나왔어요.
캐럿, 캐럿, 캐럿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또 똑같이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어!
자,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짜잔! 자, 같은 시나모롤인데요. 이건 띠부실만 열어볼게요.
어!
네, 어렵게 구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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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뭐야?
어! 구름이!
쿠로미 또 나왔습니다.
근데 달라!
쿠로미.
여러분! 이거 반짝거려요!
짜잔! 홀로그램 쿠로미.
반짝거려요! 이거 오, 얘는 안 반짝거리는데 보이죠?
반짝거려, 반짝거려. 달라요?
얘는 그냥 아무것도 없는데 이렇게 얘는 오!
오, 달라, 달라, 달라. 뭐 어차피 번호가 다르기 때문에. 와.
예! 이거 레어템 아닌가요, 여러분? 이것도 보겠습니다.
자, 시나모롤 롤롤 슈가 브레드.
자, 시나모롤의 롤롤 슈가 브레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어볼까요? 짜잔.
헤이야! 오!
근데 아, 이것도 시나모롤이야. 이게 폼폼푸리였으면 더 좋았을 텐데.
어, 이거는 음, 그 싫어하는 냄새 나요. 계피 냄새.
계피향 롤롤 슈가 브레드.
음, 조금만 먹을게요.
에. <laughs> 사랑이가 계피를 싫어해요.
음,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여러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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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자, 띠부실만 열어봅시다.
음, 띠부실만 열어볼게요.
자, 열어볼까요? 하나, 둘, 셋, 짜잔.
과연?
과연 어떤 친구가 나올까요?
어?
어?
이건 누구야?
병아리인데?
샤키비요? 샤, 얘도 반짝거려요.
응? 반짝거려요?
자, 이제 마지막 하나.
자, 이제 마지막 하나입니다. 마지막 하나.
마지막으로 열어보겠습니다.
마지막 하나.
헤이야!
짜잔. 자, 과연 뭐가 나올까요? 자, 마지막 띠부실만 열어보도록 할게요.
음, 다시 맡아도 싫은 계피 냄새. 자, 뜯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이야.
짜자자잔.
과연, 과연.
과연 어떤 친구가 나올까요?
어?
다른 친구.
짜잔!
짜잔.
딩구리 데이, 데이즈? 자, 이렇게 마지막으로 딩구리 데이즈 친구까지 나왔습니다. 오! 정말 만족하는데요, 여러분. 너무 귀엽죠? 우리 산리오 친구들이 있어요. 이렇게 저르르.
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또 포켓몬처럼 산리오 띠부실을 모을 수가 있습니다.
일, 이, 삼. 네. 이게 백 몇 종까지 있다고 하는데 제가 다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친구까지 넣어주면은 완성입니다. 오! 제가 앞에서부터 보여드릴게요.
짜잔. 자, 이렇게.
짜잔! 오, 엄청 예쁘죠?
오.
짜잔! 이렇게!
<laughs>
오! 어, 저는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아빠 힘들게 이틀 동안 산리오빵을 찾았거든요. 근데 띠부실도 이렇게 너무 귀엽게 나와주고 빵도 너무 맛있어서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편의점이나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 한 번씩 구해보세요. 그래도 사랑이는 너무 힘들었습니다. <laughs> 그래도 재밌었어요. 그럼 사랑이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띠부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사랑해요, 산리오!